예, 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 드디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어제 그저께 정경심 씨, 조국, 조국 씨의 부인이죠.
음,
정경심 씨가 검찰에 가면서 진단서를 냈는데 그 진단서가 지금 보면 입원 확인서죠.
음, 음,
입원 확인서인데 어, 병명, 병원명도 그다음에 의사도 없이 그냥 그냥 모르겠어요.
음.
뭐, 그 뭐 위조된 거예요? 변조된 거예요? 그거 갖다 쓱 갖다 내고 나 아파요. 뇌종양이에요.
뇌종양, 뇌경색은 이게 뭐 정말 그, 그 큰일 날 일이고 그렇잖아요.
네네.
뇌종양이 생겼다는 건데 그 지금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 그 상황을 지금까지 그 남편은 그 부인 그렇게 심각한 상황을 방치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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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우선 그, 그 뭐 병원에서 발급할 그 진단 확인서가 병원명도 담당 의사도 없이 갖다 쑥 내밀면 다 합니까?
음, 음.
그럼 내가
그게 지금 뭐, 뭐 결석계네 비슷한 거 같은데 지금 또 지금 또 무슨 일이 하나 벌어졌는데 이 정경심 교수가 입원했던 서울의 한 병원에서 그 정경심 교수 뇌종양, 뇌경색 진단서 발급 관련 병원 이름 밝히지 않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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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식 입장 하고 지금 내놨는데 이게 이제 자기네 병원의 이제 공식 입장이라고 근데 이, 이 병원에 정경심 씨가 입원을 했었다네요.
네. 네.
했고 저 조국 교수의 해강고 뭐 동, 동문인 그 의사가 하는 병원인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예. 네.
본원은 정경심 교수의 뇌종양 뇌경색 진단서를 발급한 바가 없습니다.
네. 네.
또한 이와 관련된 어떠한 의혹도 저희 병원과는 관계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여기 저, 저 사이트가 지금, 지금 마비가 돼가지고 이제 열, 열리지도 않는다는 건데 이게
네. <laughs> 그러면 정경심 교수는 어디서 그런 저, 저, 그 뭐, 저 뇌종양, 응, 뇌경색 진단을 받았으며 또 그거 갖다 빙자하여 입원 확인서를 갖다가 어디서 띈 겁니까?
어, 음, 음.
병원명도 없이.
모르겠어요. 근데 이, 지금 뭐 접속이 안 되고 해보니까 다른 병원에서 진단 뭐, 뭐 받았을 가능성을 받았을 가능성도 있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정동병원은 뭐 정경심 씨가 입원을 했고 뭐 조국같이 뭐 관계가 있다고 해서 이제 이게 이제 쫙 이쪽으로 정동병원은 몰리니까 여기서는 우리 안 했다 그러는데 저, 그럼 어디 가서 하죠 그게? 진단서를 발급받기 위해서 뭐 뇌, 저 엠알아이를, 뇌 엠알아이를 찍고 뭐 그러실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면은 정경심 교수가 보면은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딸, 아들 등등등등 해서 뭐 이른바 뭐 표창장, 뭐 인턴 뭐 이런 거 다 보면 뭐 위조로 발급했다 하는 그런 의혹을 받고 있잖아요.
어, 음, 음, 어, 어,
그리고 뭐 보면 지금 거의 확 딱 떨어지게 지금 거의 보면 확 거의 확인되고 있는 것은 뭐 보면 뭐 저 뭡니까 그 거기서 뭐 표창장에서 딸 아들 표창장에서 이걸 띄어다가 딸 걸 만들고 이랬다는데 진단서도 그렇게 만드나요?
음, 음, 음. 글쎄 말이에요. 그거는 뭐 또 검찰이 또 뭐 수사를 해, 해야 될, 아니, 수사, 수사 대상이겠죠, 당연히. 이 검찰을 기망하려고 지금 진단서를 냈는데, 이게 지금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네. 음. 네네.
이게 뭐 완전 조국 가족 사기단 아니냐.
음, 음.
아니, 뇌경색에 저 뇌종양이, 종양이 있으면은 그 초기든 뭐 진전이 됐든 간에, 아니, 치료도 하고 이상이 있었는데 그걸 갑자기 그 지금 조사받는 그, 그 시점에 맞춰가지고 진단서를 딱 떼가지고 갖고 오는 게,
네. 네. 그 동생도 그랬잖아. 동생 조국 조국도 조 조국 아 이거 수술 수술할 필요 없다는 거거든.
아, 동생도 아직 입원할 병원을 지금 못 찾고 있다는 거죠? 수술해줄 병원을 못 찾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동, 그 조국 그 동생 보면 뭐 이미 보도된 바 있습니다만은 거기서 뭐 입원실에서 내가 왜 여기 와 있어야 되냐고 고래고래 고함 지르고 그다음에 허, 허리 디스크로 못 움직인다는 사람이 이게 갑자기 뭐 물건 들고 왔다 갔다 하고 담배 피고 뭐 그러는 것들이 드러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법원은 영장을 갖다가 기각했어요.
음. 음. 그 지금 조국은, 조국은 아내의 병 때문에 뭐 이렇게 이제 또 주진우까지 앞세워가지고 그 아내의 그 병 때문에 내가 이제 뭐 접었다라는 이제 저, 저 뭐라 그래, 그 순애보를 지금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데, 그 이렇게 이악스럽게 말이야.
네네 네. 순애보. 네.
서울대병원, 서울대학 저 이번 달 월급 다 이- 저기 두 시간 만에 팩스로 보내가지고서 받는 분, 그리고 또 법무장관 저 월급까지 다 챙기는 이분이 그 이, 이 양반이 뇌에 이상이 있다고 <clears throat> 주장하는 게 영국 에딘버러 대학 가가지고서 그때 뭐 강돌 당하는데 뭐 어떻게 해서 그때 뇌, 뭐 뇌가 다쳤다 그러면 뇌에 대해서 끊임없이 추적하고 이 이악스러운 분들이 뭐, 뭐 검사하고 뭐 건강검진 뭐 더군다나 학교 교직이 있으니까 건강보험 다 되고 있을 텐데 그, 그 검사를 그럼 지금까지 방치하고 있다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아내가 이제 병을 찾아낸 거네.
그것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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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서. 음. 네. 네, 네. 네.
야, 이거 뭐 스토리가?
그 동생도 그렇잖아요. 동생도 갖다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보면 영장 실질 심사 앞두고 갑자기 보면 뭐 삐끗해서 엎어져 갖고 뭐 허리가 도저히 수술을 할 정도 이 주 정도 시간을 주십시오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겸, 검찰이 구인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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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인하고 나니까 또 놀랍게도 영장 실질 심사를 포기했죠.
음,
포기했는데 더 놀랍게도 대한민국 명아무개 판사는 음.
음,
그것을 갖다가 아유 이 사람이 보면 수사에 성실히 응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보면 그동안 여러 증거들이 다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음.
음.
굳이 구속할 필요 있겠습니까? 비록 종범 두 명은 구속되어 있다 하더라도 주범인 이 사람은 구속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음.
왜? 조국의 동생이니까.
그러니까 순애보를 쓰고 있는 저 조국 장관한테 지금 아니 아내가 이천사 년인가 그 저 뉴욕에서 저 런던 저 에디, 에딘버러에서 그 머리 다치고 간 것도 모르고 이번에 저 이 사건을 계기로 기적과 같이 뇌종양을 찾아냈는데 그 사건 알고 계십니까?
네. 아니, 에, 런, 에딘버러. 네.
그럼 뭐라고 답할까요? 조국은? 응?
아유, 저,
제 아내에게 물어보면 확실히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 번도 그 염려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되나요?
아니죠. 그 아내한테 물어, 그 물어보, 그 아니라, 저 조국 씨가 보면 좀 애매할 때 하는 얘기 있잖아요.
음. 음.
저, 나중에 저 돌아가신 선친께 여쭤보면 된다고.
음. 그 지금 그 저희 저, 저, 저 모친께서, 팔순 모친께서 참 조국 참 좋은 사람이라고.
네. 예.
아니 뭐 추적을 안 하고 지금 아내의 병 때문에 지금 법무장관을 이제 그만둔 걸로 또 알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참 조국 참 괜찮은 사람이다.
아.
어떻게 아내가 아프다고 그 법무장관을 그만두냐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대.
근데 그러면 저 김연광 실장 어머니는 음. 그럼 황태순 티비 안 보시나 봐.
아이 놓친 내가 뭐 이렇게 챙겨 보시겠어요? 가끔 뭐 보시는 모양인데
네.
참 이게 진짜 어디까지.
진짜 거짓이 거짓을 낳고 위선이 위선을 낳고 음.
음.
이제는 하다 하다 못해서 그, 아, 어, 하다 하다 못해서 이제 뭐 뇌종양, 뇌경색 진단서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 조국 그 동문 고등학교 동문이 하는 병원에서 또 이런 해괴한 뭐 나오잖아요. 뭐 무슨 뭐 일련 번호가 있느니 뭐 뭐 하고 하는 데 대해서도 조국과 정경심이가 저기 서울 세브란스 병원, 서울대 병원 몸이 하도 이상해서 가서 무슨 저 언제 엠알아이 찍어가지고 그런 판정이 났다고 공개하면 될 일인데 이 집은 끝도 없이 그 저 뭐 저 이상한 일은 발생을 하는데 뭐 뭐 왜 누가 했는지는 알 수도 없고
네네. 네. 네. 국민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가운데 미담은 생산되는 가운데 그 다음에 또 보면 민주당에서는 아, 이 조국이, 어, 조국이 억울하게 장관직을 그만두었기 때문에 내년 총선에 출마해서 그다음에 국민적 심판을 받아야 된다.
미담은 자꾸 생산되고. 음, 음,
그래서 저희는 그랬습니다.
음,
황태순 티비에서는 조국 씨 반드시 나오셔라.
음.
반드시 나오셔라. 반드시 나와서 국민들의 심판 받아야 된다. 근데 문제는 그 전에 먼저 검찰 수사부터 받으시라.
아니, 근데 진단서부터 이렇게 한번 공개를 해주면은 그동안에 했던 그, 그 자기들이 받았던 의혹들에 대해서 깔끔히 해소를 할 수 있을 텐데 이번에도 뭐 그, 그 진단서 공개할 것 같진 않아.
네. <laughs> 참,
이게 무슨 이런 세상에 이런 미스테리한 일이 계속 될 건지.
참 미스테리 좋습니다.